이게 이쪽으로 붙어버리면은 이게 하나가 백, 이백십육. 이쪽으로 붙어버리, 이게 이쪽으로 빠져버리면은, 이게 빠져버리면 백사십사. 그래가지고 이 세상을 지배하는 건 두 개가 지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건지책, 이걸 곤지책, 뭐 이렇게 선택하지 않습니까? 또 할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 음양의 둘이 균형이 다릅니다. 예. 그래서 이 다른 걸 갖다가 이제 한쪽은 태과했다 그러고 한쪽은 불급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서로 이제 이 균형을 맞춰가면서 이걸 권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이, 이 균형을 맞춰가면서 이제 우주가 움직이는 거죠. 계속 쉬지 않고. 그런데 이제 그 중요한 얘기를 하나 이제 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입체로 봤을 때 요 중간에 제가 중이라는 건 그렇지 않습니까? 중, 중이라는 것 자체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마, 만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마이너스 잃어버린 상태, 쉽게 말하면 제로의 상태를 갖다가 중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첫 설정이 그렇습니다. 계속 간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둘이 이렇게 움직이면은 요 안에 있는 요, 요 선은 어떻겠습니까? 제, 제로여야 되죠? 요, 요건 제로여야 되잖아요. 이게, 이 안에가 비었습니다. 이 안에가. 태풍도, 실제 태풍도 우리 볼 때는 이렇게 그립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이 안에 들어가면요, 이 안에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분명히. 이 안에서는. 그, 이, 이게. 왜? 우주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태풍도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실제로. 실제로 이렇게 태풍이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근데 이건 학문적으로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주도에 사시는 분이 그렇답니다. 뭐냐면은, 이 태풍의 눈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쪽으로 이 나무가 이쪽으로 쏠려서 나무 있던 것이 이쪽으로 막 쏠려서 이렇게 쓰러져 있는 것이 다음에 이 태풍 눈이 지나가면 바람이 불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바람이 불면 이게 반대편으로 쓰러가, 쓰러져 있대요. 여기서 바뀝니다. 이렇게. 이, 이 속에서 바람이 이렇게 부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이렇게 불어요. 반대로 불어요. 한쪽에. 틀림없습니다. 태풍도 이렇게 붑니다. 이렇게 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겨 있고요. 기가 막힙니다. 이런 게. 이런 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런 것들이 분명히 한약 부분에 어디 섞여 있어요. 섞여 있다고요. 이런 거는 일반에서는 뭐 얘기할 수 없는 거고요. 고전 어딘가 보면 이런 부분이 분명히 표현이 됐다고요. 이런 데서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요, 이게, 이게 비어있는 중간에 공이라고 그러고요. 하는데, 만약에 이게 회전을 안 하면, 이게 만약에 하나의 형태라고 봅시다. 이게 형태라고 보면은, 이게 지금 회전한 상태에서는 비어있는데, 이게 살아있지 않고, 이게 죽어있는 상태면은, 형의 입장에서는 그 자국이 있을 거 아니야, 자국은요. 이거는 하늘과 땅을 이어놓은 게, 이어놓은 겁니다. 네? 이것이 공이고요. 요 자체가 죽어있으면 요 자체가 죽어나면 이게 혈이잖아요. 이 혈, 혈은요, 이 혈은 분명히 제가 얘기했지만은 뭐 천지인입니다. 예, 하늘에도 이 구멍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땅에도 분명히 있죠. 이 혈을 찾는 것이 우리가 보는 소위 말하는 명당자리예요. 그러면 사람한테도 분명히 있잖아요. 이게 명당자리가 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혈이 있으면 사실 공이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 이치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그런데 사실은 이 부분은 우리가 한의 쪽에서 상당히 연구를 해야 될 분입니다. 이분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잃어버리는 분, 이 공이라는 자체가 개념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보십시오. 이 이백사십구 페이지죠. 이백사십구 페이지 처음 한번 보십시오. 공기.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데, 예, 요, 요걸 영추, 황제내게 보면 영추의 제일 처음입니다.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동양학은, 동양학은, 동양학, 저, 우리가, 우리는 보통 지금, 지금 책들은 다 서, 서론, 본론, 결론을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결론이 뒤에 있어요. 중요한 것들이. 요점이. 근데 옛날 고전들은요, 다 여기 있습니다. 맨 첫 자리에 요점이 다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우리가 지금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그냥 서로 본론 꼭 안 나눠도 쓰다 보면은 결론이 여기서 내, 내리듯이 우리, 우리 그 배워서 그래요. 근데 옛날에는 꼭 그 뭐 이렇게 안 써도 습관적으로 이런 걸 써놓고 밑에 이렇게 썼어요. 옛날 사람들은. 틀림없이. 근데 이것이 어디 나타나냐면 두 군데 나타납니다. 크게. 하나는 법조계에 보면은 제가 얘기했듯이 뭐 사형 해놓고 왜 뭐 이렇게 쭉 이유를 설명하고, 또 하나는 기사, 시, 저 뉴스들, 신문 기사들 잘 보시면은 오늘도 같은 보면 뭐 그 무슨 특공대 출신이 무슨 뭐 뭐 강화도 뭐 어제 어제 며칠 며칠에 뭐 해병대 해서 뭐 저 소총을 탈취했다. 그리고 딱 써놓고요. 다 써놓은 거죠. 제목을, 요지를. 그래놓고 다시 쭉 설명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신문기사 이렇게 쓰죠? 신문기사 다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쓴다고, 신문기사들. 왜? 이것이 명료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거보다 이게 훨씬 명료합니다. 고전들을, 고전은 다 이 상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책이든지 고전 보면 제일 처음 부분을 이해 못하면은 안 돼요. 그리고 그 부분 이해하면 이제 다음부터 웃으면서 보면 쭉 그, 그 밑에 내용들은 쭉 다 있는 거죠. 이것만 이해하면 밑에 내용들은 쭉쭉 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죠. 요게 안 되면 이제 무조건 보지도 않아요. 아, 요거만 생각하는 겁니다. 네. 그래갖고 요거 파악해놓고 밑에 읽으면 쉽다고. 근데 제가 읽은 부분은 그 황제내경에서도 영추 제일 첫 머리에 있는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영추라는 책이 침 놓는 책 아닙니까? 침에 대한 법전, 바이블 아닙니까? 그 책 첫머리에 있는 바이블이에요. 그게 뭐라고 써있냐면은 자침이 미세함은 빠르고 늦음이 있습니다. 미숙한 자는 어, 관을 지키고 상, 상공은 기를 지킵니다. 기요, 기. 좀 이따 설명 다시 또 갈 겁니다. 기. 이 기하고 이 신하고 의미가 비슷합니다. 신, 공, 요 자리에 약간 차이가 있는데 거의 비슷한 의미로 받아도 되겠습니다. 일단. 요, 관점만 다른 겁니다. 지금 아시겠죠? 요, 요런 부분들이 하나 신이고 공이고 기고 이렇습니다. 예, 기를 지킵니다. 기의 움직임은 그 공을 벗어나지 않으며, 예, 그 약간 차이가 있는 거죠. 기가 공인데도 약간 차이가 있는 거죠. 예, 기의 움직임은 그 공을 벗어나지 않으며 공은 중의 기이므로 청정하고 미세하여 그 오는 것을 맞이할 수 없고 그 가는 것을 추적할 수 없습니다. 기의 도를 아는 자는 털끝만큼의 실수도 없지만 기의 도를 알지 못하는 자는 잡아당겨 불발합니다. 그 왕래를 알고 기, 이거는 이제 시간입니다. 예, 기와 함께 해야 함을 요합니다. 미숙한 자는 어리석게, 어리석지만 비하고도 상공은 홀로 있습니다. 여기서 상공이라는 자신은 고수의 고수. 예, 그리고 미숙한 자라는 거는 뭐 우리 편, 너희 편인데, 미숙한 자는 이제 쉽게 말하면 하수입니다. 우리 얘기로요. 그러니까 고수와 차이, 고수하고 하수의 차이는 이 기, 공, 신을 알고 침을 놓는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그러고 시작해 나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 모르면은 사실 침을 모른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이 설정이 지금 없습니다. 그런 것들이 문제입니다. 하여튼, 하여튼 우리 저 내경은 하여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공, 공이고요. 그래서 이 공하고 혈차, 혈차이고요. 그러니까 우리 풍수에도 분명히 이 개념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 혈차는 혈차는 그 혈자리도 보면은 혈자리는 모양은 혈자리, 저 넉넉자리 망정, 망정. 분명히 살아있는 자리가 있고 죽어있는 자리가 있을 거다는 얘기죠. 그 살아있는 자리가 공의 자리고 죽어있는 자리가 혈의, 혈의 자리다 이런 얘기입니다. 땅에서도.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자리는 삼백육십 개지만 그중에 살아있는 자리가 있을 거라 얘기죠. 네. 그거 출입하는 자리, 기가 출입하는 자리, 그 자리가 뭐냐? 여기서 출입을 여기서 할 거 아닙니까? 그 출입을 뭐라고 하냐면은, 그 출입을 뭐라 그러냐면은, 그걸 개합이라고 얘기합니다. 개합. 열리고 닫히고요. 그리고 세워지고. 키가 세워지잖아요. 뭐 쉽잖아요. 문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개합추예요. 그러니까 개합추 논리 쉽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이게 개합추고요. 문 입장에서 보면 개합추고, 기 입장에서는 출입이고요. 그리고 이, 이것이 시간 입장에서 볼 때는 어떻습니까? 시작했다가 끝나잖아요. 기가. 옮겨갈 거니까. 옮겨가잖아요. 여기서 기가 세워졌다가 다른 데로 또 옮겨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간 입장에서는 종시고, 그리고 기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는 뿌리고 하나는 결이고, 근기원론. 그래서 뭐하지만 뭐 근기원론, 종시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영추가 다 기합추, 근기원론, 종시론 이렇게 이렇게 다시 같은 얘기 이 얘기하고 있다고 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그래서 이런 공이 있다 그러면요, 이 이런 이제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의학적으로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한의학적으로는 그러면은 이것이 이 하늘에도 있습니다. 하늘에도. 하늘에도 우리가 가서 아다시피 우리가 천문지호라는 얘기 하셨습니까? 동양학 좀 공부하시다가 천문지호 얘기하셨습니까? 천문지호도 우리가 있으면 이게 진이고요. 사고 이쪽이 술이고 이쪽이 해, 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요 사진, 요 술해, 요 사이에가 비었다는 거죠. 이렇게. 요게, 요게 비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공, 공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공, 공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공이고 이게